평화에서 번영으로 K-비즈니스 네트워크. 평화를 위한 국제 네트워크가 돈도 버는 그런 비즈니스 엔진이 될 수 있다면 어떨까요? 좀 신기한 조합이죠. 오늘은 바로 그 독특한 K-비즈니스 모델, 그러니까 평화가 어떻게 번영으로 이어지는지 그 연결고리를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. 자, 칠백팔만 명. 이 숫자가 대체 뭘 의미할까요? 바로 전 세계에 퍼져 살고 있는 우리 한인들의 수입니다. 근데 이게 그냥 인구수가 아니에요. 아직 제대로 쓰이지 않은 어마어마한 잠재력을 가진 글로벌 네트워크라는 거죠. 아니, 그럼 이렇게 전 세계에 흩어진 이 거대한 네트워크를 어떻게 하나로 묶을 수 있을까요? 여기에 대한 해답을 찾았다고 주장하는 한 단체가 있습니다. 이들의 목표는요, 그냥 뭐 문화 교류하고 이런 수준이 아니에요. 바로 한반도의 평화, 그리고 번영 그 자체라고 합니다. 자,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들어가 보죠. 네, 이 모든 계획의 중심에 바로 이 단체가 있습니다. 바로 유엔피스코입니다. UN피스코, full name은 유엔 한반도평화번영재단인데요. 이천십구 년에 세워진 비영리 재단입니다. 여기서 진짜 핵심은 뭐냐면 이 재단이 유엔에 등록된 엔지오라는 거예요. 바로 이 지위 덕분에 정부가 직접 나서기 좀 어려운 그런 남북 민간 교류에서 중요한 다리 역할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. 자, 리더십 라인업을 한번 보세요. 김덕룡 이사장님, 정영수 의장님, 외교계는 물론이고 재계에 정말 쟁쟁한 분들이 다 모여있죠? 이 이름값만 봐도 이 단체가 가진 신뢰도나 네트워크 파워가 어느 정도인지 뭐 바로 감이 오시죠? 자, 그럼 이 엄청난 네트워크가 구체적으로 어떻게 움직이는지 곧 열릴 아주 중요한 행사를 통해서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. 바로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구일 국회의사당 국회의원 회관대회실입니다. 이 네트워크의 모든 힘이 한 곳에 집중될 아주 중요한 행사가 열리는데요. 장소는 서울 국회고요. 바로 광복 팔십 주년 기념 세계 한인 컨퍼런스입니다. 이게 그냥 평범한 회의가 절대 아닙니다. 보세요. 국회의장부터 시작해서 전 세계 각지에서 활동하는 한인 리더들까지 정치, 산업, 모 분야를 가리지 않고 핵심 인물들이 다 모이는 거예요. 왜? 대한민국의 미래를 함께 논의하기 위해서 말이죠. 정말 대단한 규모죠. 행사는 크게 세 부분으로 나뉘는데요. 처음엔 시상식도 하고 또 중요한 정책 토론도 합니다. 하지만 우리가 진짜 주목해야 할 부분은 바로 이 세 번째 순서 K-비즈니스 컨퍼런스입니다.
여기서부터 이야기가 완전히 새로운 방향으로 확 틀어집니다. 네, 바로 이 지점입니다. 부드러운 외교, 즉 소프트 파워를 이야기하다가 갑자기 아주 구체적인 경제 전략으로 넘어가는 정말 흥미로운 전환점이죠. 그러니까 핵심은 딱 이겁니다. 이 컨퍼런스가 그냥 모여서 좋은 이야기만 하는 자리가 아니라는 거예요. 처음부터 명확한 목적을 가지고 기획됐는데 그게 뭐냐? 바로 한국 제품, 즉 K상품과 굿즈의 글로벌 수출을 팍팍 늘리는 겁니다. 정말 똑똑한 전략이죠. 평화를 위해서 만들어 놓은 이 고위급 네트워크를 국제 비즈니스를 위한 강력한 파이프라인으로 활용하겠다는 거잖아요. 자, 그렇다면 이게 구체적으로 어떤 방식으로 작동하는 걸까요? 이 K 비즈니스 계획을 움직이는 엔진, 그 성공의 열쇠는 바로 비영리 단체와 영리 기업 간의 아주 특별한 파트너십에 있습니다. 그 핵심 파트너가 바로 키트명세라는 기술 무역 전문 기업입니다. 그림이 그려지시죠? 유엔피스코는 자신들이 가진 막강한 글로벌 네트워크를 제공하고 키트명세는 실제 비즈니스, 즉 실무를 담당하는 겁니다. 서로에게 가장 필요한 걸 채워주는 정말 완벽한 상생 구조라고 할 수 있죠. 이 엠오유 협약으로 이 관계가 이제 공식화된 겁니다. 쉽게 말해서 유엔피스코가 누구에게 팔지, 즉 인맥을 연결해주면 키트명세는 어떻게 팔지를 실행하는 거죠. 그리고 여기서 나온 수익의 일부가 다시 유엔피스코로 기부됩니다. 와, 그러니까 비즈니스가 잘 될수록 평화활동을 위한 자금도 늘어나는 스스로 굴러가는 모델이 만들어지는 겁니다. 자, 이제 좀 정리해볼까요? 우리가 여기서 주목해야 할 점은요, 이게 단순히 하나의 행사나 비즈니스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는 겁니다. 이걸 넘어서는 어떤 새로운 사고방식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. 이 모델은 말이죠. 흩어져 있던 우리 한민족의 문화적 네트워크, 즉 소프트 파워를 국가 경제 성장을 위한 강력한 자산, 다시 말해 하드 파워로 바꾸는 아주 혁신적인 융합 모델인 셈입니다. 이런 문화 네트워크와 상업의 융합이 과연 대한민국의 글로벌 영향력을 한 단계 더 끌어올리는 새로운 챕터가 될 수 있을까요? 어쩌면 전 세계에 퍼져 있는 우리 한민족 커뮤니티가 가진 신뢰와 영향력을 잘 활용한다면 이건 단순히 한국만의 이야기가 아니라 이십일 세기에 다른 국가들이 자국의 디아스포라 파워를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지 보여주는 멋진 청사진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. 자, 다 같이 함께 글로벌 세계 무대로 전진합시다. 감사합니다.